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단타로 SK바이오랜드를 좀 갖고 있었는데, 네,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네, 3만원 넘어서 또 나눠가지고요. 네, 3만원에 한번 하고, 30,500원에 일단 전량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네, 조금, 네, 단타로 조금 먹네요. 네, 단기 수익으로. 네, 오늘 산 게 아니고요. 네, 요날 사고, 네, 요날 사고 해가지고, 네, 조금 200주입니다. 200주. <laughs> 많지 않아요. 네, 100주, 100주 사가지고, 네, 조금 더 내려오면 더 살려고 그랬는데 안 내려버리네요. 네, 5일 사가지고 일단 수익을 챙겼습니다. 네, 거의 한 10% 가까운 수익이어가지고, 네, 좀 좋네요. 네. 그 다음에 오늘 종목이 인성정보죠. 예. 예, 단타로 좀 들어갔습니다. 예, 단타로 들어가가지고, 아유, 인성정보가 아니죠. 잠깐만요. 아유, 죄송합니다. 인성정보는 유비케어죠. 유비케어. 아이고. 유비케어, 네. 상한가 들어가가지고요. 예, 상한가 들어가가지고, 오늘 뭐 5%밖에 갭이 안 떴더라고요. 예, 조금, 예, 7%, 예, 7%, 5% 갭 떠가지고, 네, 조금, 예, 먹고 나왔습니다. 네, 매도했습니다. 바로. 네, 유비케어. 그 다음에 한국알콜도 매도했습니다. 오늘. 이거 조금 그런데요. 조금 더 갈 줄 알았는데 못 가가지고 그냥 아침부터 그냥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네, 현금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조금 사모았었는데 일단 아마 한 5%도 못 먹었습니다. 5%도 못 먹고 그냥 매도를 해버렸다. 보셨죠? 지금 시장이 일단 추격 매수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추격 매수는 하지 않고요. 좀 이번 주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셨죠? 네. CS 좀 갖고 있는데 좀 빠지네요. 네, 그냥 놔둘 거고요. 네, 조금 별로 차트상으로 참 코스닥이 올라야 되는데 지금 뭐 이 부분인가요? 외인과 기관이 오늘 또 엄청 매도 중입니다. 코스닥을. 아셨죠? 네, 코스닥을 아침부터 계속 매도 중이에요. 아셨죠? 네, 별로 좋지도 않고 오늘 연기금이 오늘따라 연기금도 오늘 매도 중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은 오늘은 유비케어 단타 치는 거하고 SK바이오랜드, 한국알콜 전부 그냥 현금화하고요. 조금은 그냥 이번 주 당분간은요 현금화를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 아셨죠? 예, 단타도 안 하겠습니다. 예. 차트를 좀 볼까요?
이 천일선은 못 넘긴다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거 천일선이 1000이거든요. 700이에요. 700 때문에 지금부터는 추격하지 않는다 하셨죠? 예, 넘기는데 이렇게 빵빵빵빵 빵빵빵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별로, 네, 조금, 네, 조금 그렇습니다. 하여튼, 네, 가지고 지금은, 네, 추격은 하지 않고요. 현금을 그냥 보유하고 있겠다. 네, 단타도 안 하겠습니다. 아셨죠? 당분간 단타도 안 하겠다. 아셨죠? 네, 당분간 단타도 안 하고, 어떤 올해 1분기 5월 15일이 이번 주가 마지막 그 실적 발표 마지막 시즌이니까 실적 발표하는 거 보고 그 이후에 결정을 하겠습니다. 방향성에 대해서는요. 그래서 지금은 현금화, 진짜 올라온 쪽쪽 그냥 매도한 다음에 현금화하고 지금은 그냥 그대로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일단 여기를 부분을 좀 살짝살짝 건들 것 같은데 여기는 못 넘길 걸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천일선 부분은요, 못 넘길 것 같다. 그렇죠? 네. 이 전고점 보니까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아셨죠? 옛날, 네. 1월달 그 다음에 2월달 여기 전고점 분이기 때문에 여기 넘기기가 조금 상당히 아셨죠? 어려울 거로 보고 있습니다. 아셨죠? 아, 차트는 좋아요. 233740 차트는 굉장히 좋은데 조금 쉬어가는 되지 않을까요? 여기 전고점 부근인데 지금부터 추격하지는 않겠다 하셨죠? 추격은 하지 않겠다 하셨죠? 올라온다 하더라도 추격은 하지 않겠다 하셨죠? 그냥 추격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겠다, 시장을 당분간. 하셨죠? 월봉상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항상 말씀드렸죠? 네, 월봉상. 아이고, 이건 이렇게 보면 안 되죠? 레버리 코스닥 차트로, 예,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뭐 조금 뭐 이렇게 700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지 몰라도 60선 월봉상 60선 돌파하기는 어렵다. 그렇죠? 이건 조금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 6월 달에는 조금 조정이 나올 걸로 보기 때문에 하셨죠? 그냥 지금 그냥 현금 들고 있겠다 하셨죠? 예, 기본적으로 모든 종목을 현금 들고 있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꼭 그렇게 오해하실까봐 걱정이 그냥 가급적 그냥 단타 이런 거 매매 안 하고요. 현금을 좀 들고 있겠다는 거고요. CIS가 좀 빠지네요. 그래도 뭐 들고 있겠습니다. 이 종목은. 네. 이 종목 한 3,600원 정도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떨지 모르겠네요. 좀 지켜보시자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